안녕하세요, 덕분이네입니다. 인사를 하더라도 손님이 인식하는 인사를 해야 된다. 뒤로 돌아보고 있다가 손님 문 여는 소리가 딸랑 들렸다. 어서 오세요. 인사입니까? 아닙니다. 그런 인사 안 해도 됩니다. 그런 인사한다고 뭐 어떻게 교감이 있었어요? 한 번도 가는데. 그러면 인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인사에도 룰이 있습니다. 그런 거 느껴보셨어요? 아, 내가 갔는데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나하고 눈이 탁 마주치면서 어서 오세요 웃으면서 인사하는 그런 느낌 받은 적 있어요? 그런 느낌을 받을 때 기분이 어때요? 그겁니다. 눈빛을 맞추지 않는 인사는 인사가 아니에요. 그럼 눈빛을 어떻게 맞춰요? 손님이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내가 무엇을 막 하고 있어. 손님이 이제 들어오는 거는 인식을 할 거 아니에요. 바에 있다 보면 뒤통수에 눈이 달리게 돼 있어요. 소리가 안 나도 손님이 들어오는 걸 압니다. 왜? 계속 그쪽에 신경 쓰고 있으니까. 그 신경을 안 쓰고 애들이 있으니까 손님이 들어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르고, 실제로 손님이 들어왔는데도 모른 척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손님이 왔을 때 무엇이든지 놓고 손님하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것도 큰 소리로. 그러면 손님은 쳐다보게 돼 있어요. 그럼 손님이 쳐다보면 눈이 맞춰지면 인사를 한번 더 하는 겁니다. 아니면 손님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손님이 눈이 마주치면 인사를 그냥 웃으면서 눈 인사를 하든 꿀뻑을 하든 그거는 어쨌든 말의 인사는 무엇이다? 환기시키는 거다. 즉 말해서 그 사람을 부르는 거다. 그래서 어떻게 보통 되냐면 누군가 뭔가를 하는데 <clears throat> 한 사람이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인사를 먼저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라고 인사를 하면 나머지 직원들은 그 인사 호령, 첫 구령이 떨어지면 출입문을 같이 보고 똑같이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 손님하고 눈이 맞춰지게 돼 있어요, 이게. 근데 내가 혼자서 해. 혼자서 하면 후렴구가 없잖아요. 후렴구가 없으니까 내가 다 해먹는 거예요. 인사하고 쳐다보면 눈 인사하고 뭐 그러는 거예요. 자, 어떤 형태가 있냐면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쭈르 와서 바로 앉는 사람. 바로 앉아보면은 보고 나서 나한테 한참 있다가 올 거 아니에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인사가 이제 연달아 인사가 안 될 수가 있지. 그죠? 앉아 있다가 오면 요 왔을 때 다시 인사를 합니다. 또 그냥 바로 주문대로 온다. 그러면 이거 쉽지. 안녕하세요 하니까 눈빛 마주치고 눈 인사해가지고 이제 서로 대화를 나누니까 그게 이제 제일 좋은 케이스. 자, 제가 이제 해볼게요. 어서오세요, 고카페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카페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카페입니다. 문이 열렸어. 그럼 손님이 봐.
이렇게 되는 거죠. 손님이 왔어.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인사를 몇 번 한 거죠, 제가? 세 번 한 겁니다. 그게 인사법. 세 번 한 거죠. 손님이 왔어. 어서 오세요, 고카페입니다. 손님이 안 마주치고 앉았어. 앉아있다가 왔어. 아, 오늘 날이 참 비가 오고 좀 그러네요. 인사 몇 번 한 거죠? 두 번 한 거죠. 두 번 했지만 확실히 구분되는 두 번의 인사. 이 사람이 느끼기에는 아, 의례적인 인사와 개인적인 인사가 있었던 거죠. 세 번, 두 번인데 결국은 세 번에 걸쳐서 인사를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laughs> 네가 왜 웃어? <laughs>